온다 온다 온다라고 하니까 <laughs> 뭐가 오는 건지 궁금하셨나요? 오늘 제가 여러분의 궁금증을 하나씩 해결해 드릴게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. 뿅. 안녕하세요. 지방대학 총장 닥터한입니다. 지난번에 온다에 대한 이 영상이 요거요. 영상이 올라간 다음에 여러분들이 온다에 대한 많은 질문들을 해주셨는데요. 여러분들의 질문을 싹 모아서 제가 질문 하나하나씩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총 7가지 질문인데요. 먼저 첫 번째 질문부터 한번 볼까요? 온다는 이 지방을 녹이는 기능이 있고요. 피부 진피에 에너지를 줘서 탄력을 만들어주는 효과도 있어요. 그래서 얼굴살이 퍼지기 시작해서 이 리프팅이 필요한 분, 얼굴살을 좀 이렇게 줄이고 싶은 분들에게 아주 좋아요. 사실 리프팅은 이 안면 거상부터 시작해서 실리프팅, 각종 고주파, 레이저, 초음파 이렇게 다양하게 있잖아요. 그런데 아픈 게 싫은 분, 안 아프면서 효과는 좋은 방법을 찾고 계신 분, 특히 이 얼굴의 이 중간 부분과 이 아래 부분, 이런 부분의 개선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에게 제일 좋습니다. 온다는 약간 이 뜨겁다는 느낌을 느낄 수는 있지만 아주 잠깐이고 정말 아프지 않거든요. 그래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이런 게 플라시보 효과죠. 뭐든지 세게 해야 좋을 것이다, 그것도 아주 아프게 해야 좋을 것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. 이 말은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어요. 온다에 있어서 이 에너지 양을 엄청 세게 많이 넣어주면 볼살을 빼는데 도움이 많이 돼요. 그런데 이 에너지를 좀 낮추고 시간을 좀 오래동안 준다면 비슷한 양의 에너지가 들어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결과도 비슷하죠. 꼭 그렇게 아프게 해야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아프지 않게 얼마든지 할 수 있거든요. 일단 온다를 한번 하면 바로 거울에 비친 내 모습, 좀 좋은 것 같은데 이게 갸름해졌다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한번 보시면 시술 직후 사진인데요. 금방 차이가 나죠. 그런데 한 달 정도 지나면 훨씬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. 이 온다라는 기계는 말이죠, 정말 좋은 게 별로 부작용이 나타날 일이 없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너무 한 곳에만 집중해서 하다 보면 피부가 약간 패여 보일 수 있겠습니다. 하지만 이론적으로 그럴 수 있다는 거지 그렇게 되는 것을 본 적은 없어요. 그렇다면 부작용도 아니네요. 온다는 이 한 번만 해도 눈에 띄는 효과가 있지만 한 번만 하고 다시는 할 필요가 없는 그런 시술은 아닙니다. 탄력을 좋게 해주고 또 원하는 만큼 지방을 줄이려면 한 3, 4주에 한 번씩 3번 정도 이렇게 해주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립니다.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한 4에서 5개월에 한 번씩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유지가 잘 되죠. 요렇게.
저희는 여러 가지 시술들과 함께 시술하는 것을 많이 합니다. 상태에 따라서 적절한 기기를 선택을 해야겠죠. 프레지, 미라제, 쥬베룩, 줄기세포, PRP 뭐 이런 것들을 다 같이 해주면 여러 가지 문제들을 좋아지게 할 수 있습니다. 이 기계가 원래는 이 바디에 사용하려고 만들어졌던 기계입니다. 혹시 그거 아셨나요? 그만큼 지방과 피부 탄력에 강력하게 만들어져 있는 기기라는 거죠. 바디에도 효과가 좋습니다. 물론 지방흡입을 해야 할 만큼 부위가 넓고 양이 많다면 지방흡입을 해야겠지만, 그렇지 않다면 이 온다로 충분히 좋은 결과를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. 지방흡입 수술을 한 다음에도 여러 가지 용도로 이 기계를 많이 사용합니다. 온다라는 치료 방법에 대해 더 궁금하신 것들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한번 물어보시면 제가 대답해 드리겠습니다.